자, 일 학년 여러분, 어, 우리 국어활동으로 이제 넘어오겠습니다. 자, 국어활동 어, 이십팔 쪽부터 할게요. 자, 모음자의 이름을 아는지 확인해 봅시다. 자, 우리 원숭이 노래 통해서 모음자 이름 아, 아, 학습했죠? 자, 그 후에 모음자의 이름을 아는지 우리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일 번. 모음자와 그 이름을 선으로 이어봅시다. 자, 여러분 자 필요해요. 자. 네, 자를 준비해 주세요. 자, 모음자와 그 이름을 선으로 이어봅시다. 자, 우리 아였죠? 자, 아 연결해 봅시다. 야였습니다. 야 연결해 봅시다. 자로 깨끗하게. 자, 자 대고 할 때도 연필은 바르게 잡기 잊지 마십시오. 어, 그 다음 여, 여, 네, 오. 자, 이렇게 생긴 모음자는 오였습니다. 자, 모음자 다섯 개 있네요. 자, 따라해 봅시다. 아, 야, 어, 여, 오. 이렇게 생긴 모음자를 우리가 아라고 했고요, 야라고 했고요, 어라고 했고요, 여라고 했고요, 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십구 쪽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모음자 우리가 뭐라고 했죠? 요 했죠. 요. 여기 있네요. 세 번째 요. 자, 요. 천천히 하세요. 그 다음 우. 이렇게 생긴 모음자를 우리가 우라고 했죠. 우. 자, 거의 끝에까지네요. 우. 자, 그 다음 이렇게 생긴 모음자를 우리가 유라고 했죠. 유. 네. 그 다음 이렇게 생긴 모음자를 으. 자, 이렇게 생긴 모음자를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. 그래서 모음자 몇 개? 열 개 있습니다. 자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네, 모음자 열 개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모음자의 순서 생각해 봅시다. 순서. 자, 준비 시작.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였죠? 네, 그 순서대로 연결해 볼게요. 어, 연필로, 네.
아와 야. 자를 대고 해도 되겠죠? 야와 어, 어와 여, 여와 여 다음에 오, 오 다음에 유, 아야, 어여, 오요, 그 다음 우, 우, 그 다음 유, 그 다음 으, 그 다음 이. 잘했네요. 아야, 어여, 오요, 우유, 으, 이. 네. 그 다음 오이가 잘려 있는데 우리 색연필로 한번 해볼까요? 색연필로. 어, 선생님 색연필이. 자, 색연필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자, 녹색으로. 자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어, 오이가 완성됐어요. 이쪽 아까 우리 사람 쭉 연필로 그렸던 부분도 분홍색으로 아, 야, 어, 여, 그 다음 연주황색으로 오, 그 다음 파랑색이죠? 요, 우, 유, 으, 그 다음 주황색으로 이. 네. 예쁘게 연결됐네요. 자, 잘했습니다. 우리 모음자 이름 확인했고요. 또 모음자의 순서까지 확인해 봤습니다. 잘했습니다.